강남구가 구룡마을을 특혜 시비 없는 백 퍼센트 수용 사용 방식의 공영개발로 추진합니다. 십팔 일 강남구와 서울시는 기자회견을 통해 개포 구룡마을 비전 도시개발 사업의 조속한 시행 의지를 밝혔습니다. 구룡마을 개발은 강남구가 일관되게 주장한 백 퍼센트 수용 사용 방식으로 추진하고 모든 과정은 투명하게 공개하기로 했습니다. 또한 개발이득의 사유화는 엄격히 차단하고 개발이득을 거주민 재정착을 위해 사용해 거주민의 주거 안정을 보장하기로 했습니다.
원 내지 이백만 원 사용해 준 걸로 되어 있습니다.
이날 신연희 강남구청장은 구룡마을 도시개발 사업이 최단 기간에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구룡마을 개발과 관련한 각종 의혹에 대해서는 검찰에서 명명백백히 밝혀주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.
그에 대한 이자는 매월 일 회 이상 토지.